샬롬! 아침에 산책하다가 디아볼로 나인바크 또는 보라잎 나인바크라는 꽃을 처음 보았습니다. 잎은 짙은 보라색 또는 자주색으로 독특하고 장식적인 느낌입니다. 꽃은 작고 흰색 또는 연분홍색의 꽃이 공 모양의 덩어리로 피며 이 사진에는 이미 꽃이 지고 붉은 씨방이 남아있는 모습이지만 뒤쪽에서 꽃을 볼 수 있습니다. 관목은 키가 크고 풍성하게 자라며 생울타리나 정원용으로 자주 심습니다. 꽃말은 은근한 매력, 강인함, 내면의 아름다움. 겉보기에는 강하고 어두운 색감을 띠지만 안에는 섬세하고 예쁜 꽃이 피기 때문에 반전 매력, 숨겨진 아름다움이.